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구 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문학 부분 파트를 연이어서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 검정고시에 대해서 제가 전반적인 거 올려드린 거를 보시면요. 원래 검정고시는 삼 종 이상의 교과서를 중심으로 해서 공통된 부분을 내는 게 원칙이에요. 그런데 다만 국어하고 영어 같은 경우에는 어, 교과서 외의 지문 또는 삼 종 교과서 이상이 아니더라도 출제가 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학 부분이라든지 비문학에서 어, 내가 알지 못하는 어, 지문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지는 교재라든지 여러분들이 가지는 교재들은 보통 공통적인 거를 많이 내니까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힌트 어떻게 하시라고요? 네, 맨 밑에 제목을 한번 보세요. 제목에서 힌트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왜냐면 제목은 작가가 자기가 지은 것에 대해서, 작품을 지은 거에 대해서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말을 가장 응축해서 올려놓은 것이 바로 제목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제목이 되게 간단한, 가, 간단하잖아요. 절정. 절정이라는 건 뭐예요? 어떤 감정이 절정에 이르렀다, 최고조에 이르렀다 라고 하는 거면 이거는 어떻게 해요? 완전히 그 최고조, 가장 뾰족한 부분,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게 긍정적일 수도 있지만 부정적인 의미로도 쓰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시에서는 어떤 의미로 쓰였는지 체크를 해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시 같은 경우에서는 또는 시나 소설 같은 경우에서는 작가를 좀 알면, 저자를 좀 알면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근데 모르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어, 검정고시는 그 안에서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게 나오기 때문에 모르셔도 상관이 없지만 대신 시간은 조금 걸리겠죠. 근데 여기서 잠깐만 힌트를 드리자면 이육사의 이육사는 이 사람은요, 자신의 재수번호를 가지고 호를 만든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이 사십 년대의 대표적인 시인 중에 하나거든요. 여러분들 사십 년대라고 하면 뭐예요? 일제시대잖아요. 왜냐면 천구백사십오 년에 우리가 독립을 했으니까요. 그러면 일제시대 때에 감옥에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는 사람이었다면 어떤 종류의 사람이었을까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진짜 잘못해서 간 사람. 아니면 뭐예요? 일제 입장에서는 독립운동을 하다가 잡혀 들어간 사람일 거예요. 일본인들한테는 일제시대에 일제인들한테는 굉장히 조심해야 할 인물이겠죠. 바로 이육사가 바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독립운동을 되게 많이 해서 무려 감옥에 열일곱 번이나 갔습니다. 일본 입장에서는 전과 십칠 번이지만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독립투사로서 열일곱 번이나 고충을 겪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의 시는 어떨까요? 열일곱 번이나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감옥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사람이라면 그 시에서도 그러한 독립의지, 저항의지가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의 시를 이거를 배경으로 삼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혹시 나의 국어 실력이 꽤 괜찮다, 남보다 뛰어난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월 팔일 날에 제가 올려놓은 기출문제 풀이가 있습니다. 그것만 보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나는 그렇지 않다, 난 좀 더 자세히 배우고 싶다, 아니면 나의 국어 실력이 조금 뒤떨어지는 것 같다, 그러면 지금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았어요. 팔월 초에 시험을 보기 때문에 오월 다 갔죠? 유월, 칠월 이 개월밖에 안 남았고 다른 과목도 공부해야 되니까요. 좀 자기한테 자신 있는 과목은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하시는 게 더 나으실 거고요. 자기한테 부족한 과목 같은 경우는 지금 열심히, 그래도 칠월보다 나으니까 열심히 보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 볼게요. 매운 계절에 채찍에 갈겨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일제시대 때 지어진 거니까 계절인데 맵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내가 춥고 힘들고 괴롭고 그러면 겨울이 겨울에 눈이 와도 그게 너무너무 매섭게 느껴질 거예요. 계절이 맵다고 했으니까 이거는 부정적인 의미겠죠. 일제강점하에 가혹한 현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가뜩이나 매운데 거기에 채찍까지 있네요. 채찍이라는 건 뭐겠어요? 일제시대의 탄압이겠죠. 채찍에 갈겨서요. 마침내 어느 쪽까지 밀려갔대요. 북방 쪽까지 올라갔대요. 일제 우리나라 지도라고 할 때 지도가 너무 개판이네요. 다시 <laughs> 그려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조금 조금 더 아, 예쁘게 그려드릴게요. 여기 있고 제주도 있고요. 울릉도 있고 독도까지 그렸습니다. 자, 우리나라 지도인데요. 일제시대에서 하도 구박을 많이 하니까 어떻게 해요? 독립투사들이나 사람들이 다 어떻게 해요? 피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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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방으로 올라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북방은 지금으로 말하면 만주나 북간도 지역이 되겠죠. 그쵸? 거기까지 휩쓸려 올라갔어요.
하늘도 그만 지쳐서 끝난 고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여기는 장소, 왠지 고원이라고 하면 아, 되게 힘들 것 같지 않나요? 그쵸? 거기에인데 그 고원 약간 다른 지역보다 약간 높잖아요. 거기에 서릿발 칼날진 그 위에 섰대요. 가뜩이나 나, 다른 데보다 높은데 칼날진 이 위에 섰대요. 절정이겠네요. 이 위에 섰대요. 어, 서 있는 것조차도 힘든 이 뾰족한 이 부분에 섰대요. 절정의 상황이죠. 아, 그러면 여기 절정이라는 것은 어떤 거예요? 생존의 극한으로서 뭐예요? 부정적인 의미로 여기에서는 쓰였던 거겠네요. 어디다 무릎 꿇을 수 있나요? 서기도 힘든데 어떻게 무릎을 꿇을 수 있겠나요? 꿇어야 하나 라고 얘기했어요. 한 발 제껴 디딜 춤조차 없대요. 뭐예요? 디딜 곳조차 없다. 구원을 절대자, 내가 믿는 절대자한테 구원을 빌 수 없는 상황조차 굉장히 극한적이고 위급하고 힘든 상황에 놓여 있네요. 그러니 어떻게 해요? 너무 힘드니까 사람은 너무 힘들면 도피하고 싶잖아요. 회피하고 싶잖아요. 눈 감아서 생각해 보겠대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든지 이 힘든 극한 상황을 정신적으로나마 극복하려고 하는 태도가 보이세요? 그랬더니요. 겨울, 겨울은 여기에서는 부정적인 의미로서 절망을 의미하겠죠. 강철, 가뜩이나 이제 딱딱하면서 약간 절망적으로 부정적으로 보이죠. 근데 강철로 된 무지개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무지개라는 것은 아름답고 왠지 부드러울 것 같고 왠지 희망이 보이고 내가 힘들더라도 저 무지개 너머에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고 이런 거잖아요. 아, 이거는 희망을 의미하네요. 얘네들은 부정적인 것인데 얘네들은 희망이네요. 오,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하나의 어구로 쓰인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시구로 쓰인다는 게요. 이런 거를 뭐라고 하느냐면 역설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시에서요. 역설 표현이 나오면 이거를 물어보는 문제가 검정고시에는 구십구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아마 뒤에 나올 가능성이 조금 높겠죠. 역설이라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 모순된 표현을 말합니다. 가령 이런 거를 말하겠죠. 어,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이라는 시, 시어를 보자고요. 아우성은 여러분 소리가 있어요, 없어요? 아우성을 친다. 소리가 있죠. 근데 소리가 없다고 했으니까 말이 안 되죠. 이런 게 바로 역설이에요. 역설은 말이 안 되는 것을 놓음으로써 그 안에 진실을 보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어떠한 진실이 있을까요? 여기에서는요.
네, 비극적인 삶에 대해서 지금 인식을, 현실 인식을 하고 있잖아요. 그에 대해서 초월을 상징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즉, 극한 상황에서 초월하려는 의지를 보고 있는 거죠. 지금 일제시대 힘들어? 하지만 어, 우리는 할 수 있어. 독립을 할 수 있어. 독립할 거야. 이러한 의지가 보이시나요? 네. 이육사의 시는요. 그래서 이 이육사라는 사람은 수능에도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육사의 시를 보면요, 굉장히 남성적이고 의지적이고 이런 것이 좀 보여요. 그래서 의지적 이런 말이 나오면 아, 이육사의 시의 어, 특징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시적 의미가 가장 이질적인 것은 하나가 다른 거 찾으래요. 어, 기역, 니은, 디귿 약간 부정적이죠? 리을은 긍정적이죠. 그러니까 답은 사 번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윗글의 표현상 특징으로 적절한 것은, 자, 동일한 구조를 반복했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상징적 표현을 어, 사용해서 화자의 상황을 부각하고 있나요? 네, 그렇죠. 상징적 표현 여러 가지 그 자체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게, 어, 해, 해보, 해보았잖아요. 죄송합니다. 말이 자꾸 더듬어지네요. 그래서 겨울이라는 게 진짜 겨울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는 강철과 더불어서 절망적 현실을 얘기하고 무지개는 희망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북방이라는 것은 우리 민족이 유랑하던 만주 북간도를 의미하고 채찍이라는 것은 시련을 의미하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상징적 표현이 있었잖아요. 그럼으로써 화자가 지금 일제시대에 어, 굉장히 힘든 상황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답은 이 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십일 번 보겠습니다. 다음을 참고할 때 시인이 윗글을 통해 드러내고자 한 가치로 적절한 것은, 아까 시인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네, 항일운동가, 독립투사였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뭐예요? 항일의지, 저항의지 이런 것이 들어가 있겠죠. 의지적 어, 특징을 가지고 있는 시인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어, 여기는 되게 특이하게 보통은 역설 표현이 나오면 역설적, 어, 역설적인 문, 어, 역설에 관한 문제가 나오는데 이번에는 역설적인 문제가 나오지 않았네요. 역설 표현이 들어가 있는 문제가 나오지 않았네요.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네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 여기 너무 지저분하니까요. 여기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교재가 있으신 분들은요, 이육사 시를 조금 공부하셨으면 이육사하고 윤동주하고 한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윤동주도 역시 어, 사십 년대 시인이거든요. 윤동주 시도 한번 꼭 체크해 주세요. 네, 굉장히 출제위원들이 좋아하는 시인들입니다. 자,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김유정의 봄, 봄이라는 작품입니다. 여러분, 봄이라고 하면 왠지 생명이 소생하고 막 이런 좀 좋은 의미로 많이 쓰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소설도 왠지 사랑이 싹 트는 계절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김유정이라는 어, 거기 작가를 보면요. 김유정은 이제 남자이기는 하지만 어, 김유정이라는 여러분들 연예인도 있어서 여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김유정은 남자입니다. 김유정의 작품은 보시면요, 주인공들이 점순이가 많아요. 아, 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자 주인공들이 점순이가 많거든요. 그리고 김유정의 작품을 이렇게 보시면요, 약간 웃겨요. 웃기다라는 것을 국어에서는 어려운 말로 해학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작품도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 소설이라는 작품이 나오면요, 시점을 반드시 체크하셔야 돼요. 시점이라는 것은 소설에서 말하는 사람을 서술자라고 하거든요. 서술자가 어떠한 관점에서 보고 있는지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는 사람이 나오면요, 일 인칭 시점이고요. 나라는 사람이 안 나오면 삼 인칭 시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보시면요, 여기서 보시면 나라는 말이 나오죠. 그러면 이거는 일 인칭 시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나라는 사람이요, 나라는 사람이 주인공으로 나오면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 되고요. 나라는 사람이 주인공이 아니라 주인공이 따로 있으면 나는 서술자로서 주인공을 관찰하는 입장이니까 관찰자 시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시점은 내가 주인공인지 아닌지도 좀 생각을 해보세요. 들어가 볼게요. 굉장히 소설이 재밌어요. 자, 볼게요. 천구백삼십 년대의 어느 농촌, 스물여섯 살이래요. 나는 성례를 시켜주겠다는, 성례는 이제 결혼을 얘기하겠죠. 시켜주겠다는 장인의 말에 대리사위로 들어갔어요. 자, 이 장인의 성격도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세경 한 푼 받지 못한, 요즘만 말하면 월급이죠. 월급 한, 한 푼 받지 못한 채 일을 하게 됐어요. 왜요?
어, 공짜로 일을 해주면, 어, 어느 정도 일을 해주면 우리 딸하고 결혼시켜주겠다 하고 장인이 입을 턴 거였거든요. 하지만 장인은 성례를 계속 미루고 있어요. 느낌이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 나를 머슴처럼 부려먹기만 해요. 오, 이거 분위기 이상해요. 억울하죠, 나의 입장에서는요. 그래서 장인과 함께 누구네 집에 갔어요? 구장네 갔어요. 자, 나라는 사람이 나오고요. 내가 주인공이죠. 그러니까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에요. 얘랑 지금 갈등을 일으키는 인물은 누구예요? 장인이죠. 장인은 나하고 뭐를 약속을 했어요? 성례를 약속을 했는데 어떻게 돼요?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죠. 그러니까 내가 화가 났어요. 그래서 누구한테 지금 간 거예요? 구장한테 간 거죠. 그래서 아마도 구장한테 이제 도움 요청을 하겠죠. 누가 옳은지 그른지. 자, 구장님도 내 얘기를 자세히 듣더니 퍽딱한 모양이에요. 어우, 장인 되게 못됐죠. 어, 누구나 다 그럴 거래요. 길게 길러둔 새끼 손톱으로 후, 코를 후벼서 저기, 저를 탁 튀겼대요. 어우, 조금 더럽죠. 이렇게 손가락에, 새끼 손가락이 있는데 손톱이 이렇게 길어가지고요. 요 끝으로 어떻게 해요? 콧구멍을 이렇게 후빈 거예요. 코딱지 팔라고요. 이거 되게 웃기지 않나요, 여러분? 어, 그럼 봉필씨 얼른 성례시켜주거라. 아, 봉필씨 성례시켜주세요. 아, 장인의 이름이겠네요. 봉필이. 그렇게까지 지가 하고 싶다는 거야. 내 짐작대로 얘기했어요. 누구나 다 그렇게 얘기할 거라고 나는 짐작한 거죠. 이에 장인님이 삿대질로 눈을 부라렸어요. 어휴, 방귀 낀 놈이 성낸다더니 적반하장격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네요. 아, 성내고 말고 기집애년이 미처 잘할 게 아니요. 여기서 기집애년은 누구를 말할까요? 제가 여자 주인공들이 대, 점순이라고 그랬잖아요. 점순이를 얘기합니다. 어, 그러니까 봉필이의 딸, 장인의 딸이겠죠. 하니까 고만 멀수록 해서 이마만 다실 뿐이 아닌가. 그것도 그래. 이렇게 이제 구장이 <laughs> 조금 한 발짝 뒤로 넘어가네요. 그래, 거진 사 년 동안에도 안 자랐더니 그키는 언제 자라죠? 다 그만두고 사경내슈. 어, 사경은 아까 말하는 이제 월급 같은 거로 이야기를 하겠죠. 잘 모르시면 일 번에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일한 대가로 받은 돈이나 물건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누가 하는 말이겠어요? 내가 하는 말이죠. 그랬더니 장인이 얘기해요. 글쎄 이 자식아, 내가 크지 말라고 했니? 왜 나보고 떼냐? 어, 떼쓰냐? 뭐 이런 얘기겠죠. 그랬더니 내가 얘기해요. 빅모님, 빅모님은 누구예요? 장인어른의 아내, 즉 장모님, 미래의 장모님이 될 사람이죠. 참새만한 것이 그러면 어떻게 애를 낳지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왜냐하면 장인어른이 점순이가 안 자라서 성례를 못 시켜준다고 하니까 나는 내가 보기에는 빅모님, 장모님은 어떻게 돼요? 그 점순이보다 더 키가 작거든요. 근데 어, 말이 안 되잖아요. 키가 작아서, 키가 안 자라서 결혼 못 시켜준다는데 장모님은 거기 점순이보다 더 작으니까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애를 낳지요? 참새말한 것이. 장모님 보고 참새말한 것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이것도 좀 웃기네요. 그러나 이 말에는 별반 신통한 귀정. 귀정 잘 모르시면 밑으로 내려가면 어떻게 됐어요? 그릇되었던 일이 바른 길로 돌아옴이라고 얘기했어요. 바른 결과겠네요. 귀정을 얻지 못하고 도로 논으로 들어와서 모를 보였어요. 어, 소용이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거기 뭐죠? 아까 사람이 그 계속 지 주장만 옳다 그러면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그쵸? 왜냐하면 장인님이 뭐라고 귓속말로 수근수근수근수근 하고 간 뒤에 구장님이 장인 어른의 수근수근 뒤에요. 날 위해서 조용히 데리고 아래와 같이 일러주었기 때문이었어요. 이 구장님도 장인어른 어, 밑에서 이렇게 뭐예요? 그 소작인처럼 이렇게 밭을 일구고 그랬었나 봐요. 논밭을 일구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눈치를 좀 봐야 되잖아요. 근데 이 구장님이 또 구장님 또한 입 터는 거를 잘 하신단 말이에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뭉태, 뭉태는 바로 나의 친구예요. 뭉태의 말은 구장님이 장인님에게 땅 두마지기를 얻어 붙이니까 그렇게 꿰었다고 하지만 뭉태가 바르게 얘기한 거죠. 아, 구, 구장도 장인 어른한테 땅 빌려가지고 어, 소작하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한 거지 라고 나한테 얘기했겠죠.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요. 나라는 얘는 굉장히 어, 좋게 말하면 순진한 거예요. 그쵸? 어, 사기당하기 딱 좋죠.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구장님이 아유 자네 말도 하기야 옳지. 아 나이도 찼으니까 아들이 급하다는 게 잘못된 일은 말은 아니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때 당시에 나의 나이는 스물여섯 살이에요. 요즘에는 스물여섯 살 굉장히 젊고 어린 나이긴 하지만 결혼하기 어린 나이지만 옛날 일제시대 때는요. 여러분들 기-, 기억하세요? 조선시대 때는요. 일곱 살, 여섯 살, 여덟 살에도 결혼하던 시기란 말이에요. 스물여섯 살에는 아들, 거기 뭐죠? 자식이 몇, 몇 명은 있을 나이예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아들이 급하다는 게 잘못된 말은 아니야. 하지만 농사가 한참 바쁠 때에 일을 안 한다던가 집으로 달아난다던가 하면 그게 손해죄로 청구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징역 가거든? 이 말 들으면요. 얼마나 놀라겠어요. 그쵸? 보통 사람들은요. 왜 요전에 산포 말써 산에 불 좀 놓았다고 징역 간 거 못 봤어? 하면서 이웃 사람 얘기를 하고 있죠. 지산에다가 지가 불을 놓아도 징역을 가는데 남의 농사 버리면 그 죄가 얼마나 크겠어? 그리고 자넨 정장, 정장 모르시면 보세요. 밑에 보니까 뭐예요? 소장을 관청에 내는 거래요. 정장을 간다고 했지만 그러면 괜스레 죄를 뒤집어 쓰고 들어가는 거야. 또 결혼도 그렇지. 법률의 성년이라는 게 있는데 스물하나가 돼야지 비로소 결혼할 수 있는 거야. 왜냐면 점순이가 미성년자였거든요. 그래서 어 자네 물론 아들이 늦을 거 염려하지만 점순이 말하면 이제 열여섯 살이야. 그렇지만 아까 빈장님의 말씀이 올 가을에는 열린 제쳐두고 결혼시켜 준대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고마워. 그러니까 아유 빨리 가서 뭐를 붙든 거 마저 붙게 농사 계속하게 군소리 말고 어서 가 하면서 회유한 거죠. 협박 반 회유 반 이렇게 하고 있네요. 자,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윗글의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물의 대화를 통해서 사건이 전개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맞죠? 그쵸? 지금 대화 계속 하고 있는 거 보이셨죠? 제가 계속 어, 거기 톤을 바꿔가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 밖의 서술자가 인물의 심리를 묘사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작품 밖에 아니죠. 이거 일 인칭이니까 작품 안의 인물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번은 틀렸으니까 정답이네요. 그리고 삼 번 어리숙한 인물의 언행을 통해서 웃긴 거 어려운 말로 해학성이라고 했죠? 맞죠? 농촌을 배경으로 해서 당시 생활상을 그리고 있다. 네, 맞죠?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어, 제가 지금 이거 해설하면서 봤더니 어, 해설하면서 봤더니 아, 아니네요. 제가 착각을 했네요. 십일 번 다음에 십이 번 맞네요. 제가 이게 십삼 번으로 봤더니 십이 번 맞네요. 네, 그 다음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보니까 십삼 번 가에 나타난 구장의 설득 방법. 아까 가는 뭐냐면요. 여기 보시면요. 구장이 나를 설득하는 이 부분이에요. 그러면 넘어갈게요. 가에 나타난 주장의 설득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뭐라고 했어요? 나의 잘못을 언급해요. 나는 잘못한 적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틀렸죠. 그쵸? 그 다음에 징역 간다는 말로 겁을 주는 거, 협박한 거 맞죠? 결혼에 대한 법률적 근거, 아, 점순이가 성년이 안 됐잖아. 이런 식으로 얘기했죠. 맞죠? 성례의 가능성을 제시하면 나를 회유하고 있다. 야, 구자, 거기 장인이 올 가을, 올 가을 넘어서는 해준대잖아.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역시 이것도 맞죠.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이번엔 십사 번 기역니은 디귿 리을을 보도록 할게요. 자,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해야겠네요. 기역 볼게요.
기역. 길게 길러둔 새끼 손톱으로 코를 후비면서 저를 탁 튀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무관심한 구장의 모습을 웃기게 표현하고 있다. 네, 맞습니다. 그쵸? 웃기게 표현했죠? 새끼손가락 탁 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 그것도 그래. 어, 구장님 왔다 갔다 하시네요. 뭐라고 했어요? 우유부단한 성격이다. 네, 맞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보겠습니다. 빅모님은 찬세만한 것이 그러면 어떻게 애를 낳죠? 이것도 되게 웃긴 표현이에요. 그쵸? 나는 장인의 말에 근거를 들어서 대응하고 있다. 빅모님은 그러면 어떻게 된 것이요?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맞죠. 그 다음에 사 번 보도록 할게요. 뭉태의 말은요. 뭉태는 친구라고 그랬죠. 구장님의 장인님에게 땅 두 마지기 얻어붙이니까 그렇게 깨었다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나는 뭉태의 말에 전적으로 동의하고 있다고요? 아까 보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어. 뭐라고 얘기했어요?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으니까 네, 동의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죠. 네, 제가 문학을 저 뒤에 고전문학까지 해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오늘 설명할 게 많아가지고요. 어, 분량이 너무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치실 것 같고 해가지고 오늘은 현대문학까지 일단 끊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번에는 고전문학 연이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